아니요, 저는 비가역적인가 봐요.
<laughs>
그래서 솔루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근데 대표님 요새는 그 행복권이라 그래가지고 사실 성욕을 관리해주는 약들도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런 거 드셔보셨어요?
행복권이요?
응, 행복 추구권.
행복 추구권? 뭐 비아그라 같은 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이게 뭐야?
그쵸.
그,
비가역적은 아닌 것 같고, 이제 대표님이 이제 그 요즘에 업무가 많아서 스트레스라든지, 우리나라 많은
네.
맞아요.
분들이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받는 그런 영향도 있거든요.
음,
혹시 행복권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그럼요. 요즘에 이제 해피드럭이라고도 이제 많이 불리는 약물이잖아요.
아, 해피드럭. 예. 예.
아픈 건 아닌데, 우리 사람들이 이제 기본적인 행복에 도움이 되는 그런 약물들, 행복추구권 연관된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사실 비아그라라든지 시알리스로 대표되는 이제 남성 성기능 개선제들이 많이 처방되고 많이들 이제 복용을 하고 있죠.
음, 음, 네네.
드셨을 때 많이 도움도 되고. 네.
저도 뭐 그런 거 처방받으면 안 될까요?
휴베이스. 펀펀펀. 휴베이스. 펀펀펀. 휴베이스. 펀펀펀. 휴베이스.
우선 선생님 여기 보면은 사실 비아그라류 지금 말씀하신 이제 실데나필이라든지 안에 타다나필이라든지 정말 많은 종류가 있어요.
어.
그다음에 얘네들이 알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chewable도 있고 필름 제제도 있는데요.
네. 네네.
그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시 살펴볼게요.
휴베이스.